와, 광동 프릭스도 진짜 경기 핵심이 뭔지 잘 알고 있는 거.
맞습니다.
bottom 주도권이다.
계속 bottom 두들기고 있고 커리지
예.
어, 다이브까지.
마침 도착!
오, 회전격 그래도
들어갑니다.
아, 근데 어, 에어본 떴어요.
살짝 벗어나긴 했는데 한 번 더 가서 예,
됐어, 떴어요.
그리고
그래서
오드아이
레오나 스킬 쿨 타임 도나요?
어, 다음 한 번 더.
캡틴은 어!
바이탈이 어!
오, 예, 그래서 미드를 노려서 잡긴 잡았고, 근데 bottom 둘 다 죽었는데요.
근데 bottom bottom은 둘 다 잡혔어요.
야, bottom 싹 쓸어버렸습니다. 광동 프릭스
이러면 광동 프릭스 괜찮죠?
광동 프릭스.
라칸의 화려한 등장이 빠졌다 보니까. 그리고 top 쪽에서
여기 어!
어 이건 약간 허무한 죽음이
오!
카림이 잡혔습니다.
나왔어요. 예.
무난하게 잘 성장해서 제 역할하는 게 필요했는데 이렇게 끊겨버리면 템포가 많이
자, 태윤 쪽으로 한번
태연
어 태훈 태훈
노려보는데요. 태윤, 태윤, 태윤
잡았는데요? 이거 태연 네, 잡았어요.
잡은 것 같은데요? 예.
태윤을 잡아냅니다.
어?
오!
오!
그리고 르블랑이 뭐 선제 공격이나 그런 룬을 든 게 아니기 때문에 골드 수급적으로 지금 킬도 못 먹었고 그렇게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르블랑.
자, 바느질
오, 그래서 그래서
어 여기서 여기서
눌렀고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총공세
총공세
어 이거 이거는 랜서가 안 돼.
에디가 어?
예.
에디가 킬각인 것 같은데요.
나온 것 같...
그렇죠. 와!
자!
아, 에디 데뷔전 첫 솔로 킬 달성!
에디!
에디!
와우!
예.
그렇죠. 첫 세트, 예, 첫 경기에서 바로 솔킬을 기록했다라는 건 자신감의 큰 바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 한 번쯤 보여줬어야 됐던 게 레드 오픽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어?
야,
어? 회전격.
저, 점멸이 없거든요, 제리가.
와,
이거 잡았어,
아.
역시 진짜 오공 앞에서 원딜을 꼼짝 못해.
잡았어, 잡았습니다.
그렇죠.
바로 그냥 공중으로 뛰어버리고 잡아버리는 광동 프릭스.
네,
계속 또 장군 멍군 하네요, 이것도.
맞습니다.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한번 풀고 싶은데요.
그래서 카림이 왔습니다.
그래서 왔는데요.
왔습니다.
사슬은 꽂혔는데요.
근데 뒤에 오공이 있거든요. 오공 있어요.
전멸로 살짝 거리
오공
커리지도
벌렸는데
있어요.
왔어요.
어 그래도 네.
이거 근데 일단 붙어서 때리면 예, 이거는 예, 죽었고요.
현을소로 밀어냈고 회전격 일단
일단 오리아나 잡아냈고.
그리고 카림도 빠져나갈 수가 오!
풍연 잡았고 와우! 빠져나갑니다. 일방적인 이득을 봅니다.
무쌍 돌격으로 잘 빠져나갔어요.
아 방금 카림이 오공 한번 밀어내고 미니언 타고 빠져나갔던 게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맞습니다.
많이 빠졌죠?
그 상태는 텔은 있지만 아직 안 왔고요.
맞습니다. 이제 와요.
눌렀어요, 텔. 그리고 그리고 금연사 빠졌습니다.
옵니다. 천삼백, 천백.
그래서
먼저
어!
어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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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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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박았어요, 광동이.
위쪽.
어 에디가 버텼는데요?
에디 오 에디 에디를 먼저 노렸는데 와 에디가 일단 좀 오래
네. 에디가 버텼는데요!
와, 에디 너무 좋아.
아이고 다 쓸어남는데요.
와!
다 쓸어먹어요. 다 쓸어먹어요.
와
커리지까지 잡아냅니다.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이 전령전투에서 대승!
어 그리고 이거 태연도 살짝 위험하죠?
와 이거 대놓고
아 사실
대놓고
위험한데요?
맞았어요. 사실 맞았어요.
대놓고 위험한데요?
와!
잡았어요!
와
칼릭스!
칼릭스!
갈렉스
킬 스코어 구 대 사!
이게 르블랑의 위험.
에디 하이드 다시 그 뒤를 잡습니다.
어 그리고 에디가 에디가 또 굉장히 호전적인 선수로 유명하거든요.
삼공이에요?
예.
삼공이에요?
바이탈도 옵니다.
예, 그래서 바이탈이 지원해주면 이거는
이건 잡았죠?
전멸 실콜!
잡아, 잡아, 잡았습니다!
전멸!
아!
한대 딱 죽었어요.
에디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사공이.
둘이에요, 여기 둘. 귀환.
그래서 예, 농심이 끝까지 미는 선택이 좋은 선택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거 억제기 타워까지 나가면은 안 되겠죠?
그렇죠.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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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사슬, 부패사슬, 빵.
광동도? 어, 부패사슬 들어가고, 어?
한번 흘렸고
에디, 에디가, 어, 에디가
근데 에디 위험하죠?
위험, 위험 잡혔습니다.
터졌는데요?
와, 태윤!
어, 근데 방금 일단 에디가 순간이동이 빠진 게 이러면 bottom 쪽에서 사이드 압박을 안 받거든요, 광동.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면 미드 쪽에
그래서
예?
집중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바로 친 것 같아요.
어, 먼저 걸었어요, 광동이.
어,
어, 근데
그래서 바이탈
어,
역공
앞에서 크산테가 잘 버텼는데요?
어, 아 근데 여기서 화력 차이는 르블랑이 살짝 멀긴 먼데요.
회전격.
맞습니다. 그리고 와!
살짝 멀건. 와!
와, 오다이가 깎입니다.
잘 터졌어요! 르블랑이 뭐 타이밍에 제리!
잠시만요! 그리고 에디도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
에디도 죽었어요, 여러분!
에디도 잡혔어요.
더블 킬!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자, 어, 어,
어, 랜서가 뒤에서?
밀고
잠시만요. 카림, 카림!
어, 어, 예, 어, 궁도 빠졌어요.
어, 카림 점멸 빠졌어. 아, 점멸궁 다 빠졌는데요, 신짜오가?
궁도 빠져. 아, 그래, 예, 그래서, 어?
에디? 바루스, 태훈, 태훈 살 수 있나요?
뭔가 만들어낼 수 있나요?
예,
어, 태훈 일단
어어어어
어,
어그로 핑퐁 한번 됐고, 어, 잠깐만, 오드아이가 앞으로 들어갔어요?
네.
어, 오히려 상대를 살짝 코너로 몰아넣.
와.
오드아이가, 아, 오드아이가 앞으로
예, 와, 아니
아, 오다이
들어갔어요.
이러면은,
잡혔고 랜서 일단 교환되긴 했습니다.
어,
하나씩 교환?
르블랑이 뭘 더 할 수 있나요? 어, 애매하죠 이러면.
근데 이런 구도에서 예,
여기, 여기까지.
네.
원딜이 있고 없고 차이가 후반에 너무 크다 보니까,
그렇죠.
자, 랜서가 한번 좀 케어를 해줬습니다. 에디 다시 본대 쪽으로
그리고 드래곤도 나와서 농심 입장에선 압박받는 게 하나 더 늘었죠.
명분이 많이.
어?
물고요.
우와!
어, 에디의 진입? 그리고
이러면요.
이 싸움.
아, 라칸도!
앞라인을, 앞라인을,
어, 아니, 앞라인, 앞라인.
레오나, 레오나 누웠어요?
앞라인을 편하게 칠 수 있는 상황이면 이거는, 어?
오! 오드아이가 딜 하는데요?
그렇죠.
자, 천봉대.
오드아이가 딜하면은 구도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랜서도 잡혔고요.
예, 일단 사 대 삼.
오다이가 그래도 잡아냈고요.
그런데 태윤이,
태훈.
태윤 물렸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태윤, 어, 예. 어.
어, 약간 거리 조절? 칼리스 한번 들어와 보는데요?
예, 이거 르블랑이 활약할 수 있는 각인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사슬이 안 맞았습니다.
아, 사슬이 안 맞았어요? 그렇죠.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광동이 드래곤 영호 먹으면 성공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이러면 이 차전 드래곤!
와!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먹었어요!
먹었어요!
영혼 먹었습니다.
그렇죠. 한타를 어떻게 보면
에디, 에디,
그러니까 에디가 어?
어, 예, 그래서
에디.
바루스 점멸 없거든요? 바루스
그래도 뛰었고 태윤
태윤 터졌어!
터뜨렸어요!
터졌어요!
이러면 한타 끝!
태윤이 터집니다.
그런 느낌인데요.
어, 근데 그웬 잡혔고요?
어, 그래도 어?
잠깐만요.
아, 근데 오드아이
아, 근데 이게 안 돼,
아,
상태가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안
예.
예, 오드아이 상태가 괜찮아서.
돼, 안 돼, 안 돼요. 맞습니다.
오더에가 계속 편안하게 딜을 넣고 있습니다.
잠시만, 이런 게임 끝나나요? 지금 시간이 꽤 많이 남았거든요?
예, 미드 쪽에 이렇게 미니언 있으면은
일단 갑니다.
네.
오리아나가 오리아나가 뭔가 할 수 있나요?
아, 이게 드래곤 여, 영혼을 챙겨서 한 턴만 버틸 수 있으면 역전각이 다시 한번 충분히 나오는데
오리아나가 뭔가 할 수 있나요? <laughs>
예.
영혼도 못 써보고 끝나게 생겼는데요, 지금.
아!
사십 분까지 잘 이끌었건만.
후견에 진짜 미친 라인 클리어나 드리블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어,
미라클!
네.
줄여서 미라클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으아! 으! 으!
미친 라인
아, 근데
아, 근데 쌍둥이 날아가요.
클리어가 안 돼요.
아,
쌍둥이 날아가요.
예, 예, 삼 세트 갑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제제!
사십 분이 육박하는 그 경기에서 결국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일 대일 동점.
우! 와, 서머 아니랄까봐. 와, 진짜 개막 주차부터 아주 그냥 후끈 달아오르게 만드네요.
뜨겁습니다.
그리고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도 챌린저스 명가 중 하나인데 일 세트 때 사실 다소 다소 실망스러운 경기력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 세트는 다르다.
그렇죠.
에디 출전 이후에 에디의 또 맹활약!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받쳐주는 플레이까지 하면서 결국 이 세트를 승리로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마지막 한타 때에도 에디가 그 뒤를 물면서 태윤을 되게 잘 물었어요.
그렇죠. 사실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에디가 끊겼던 게 약간 좀 치명적으로 작용했던 장면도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또 다른 주요 장면에서는 에디가 상당히 뒤쪽을 잡아주면서 한타를 완벽하게 대승했었기 때문에 저는 피오지 투표 에디 했습니다.
저도요.
그렇군요. 자, 피오지는 누군가요?
아무래도 네. 에디.
야! 애화!
에디 애황.
그렇죠. 많은 팬분들이 또 애칭으로 그렇게 부르고 계시니까. 예.
데뷔전 피오지입니다.
예.
어 진짜 저희가 뭐
데뷔전 피오지.
데뷔전 피오지입니다.
데뷔전 때 솔킬.
네.
이거 진짜 큰 거예요.
데뷔전 피오지. 피오지라는 건 게임을 이겼다는 거잖아요, 또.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장난삼아 재밌는 표현도 종종 하긴 했었습니다만 실제로 인게임 경기력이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데뷔전이다 보니까 실수도 있었어요 조금은.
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좋은 활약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데뷔전임에도 이 피오지를 받았고 실수가 있었다. 하지만 이건 데뷔전이니까. 그리고
음.
네.
이후에 또 계속 이제 보완되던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 더 완성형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선수 입장에서도 데뷔전은 평생 기억에 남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것도 데뷔전 피오지 받았다. 에디.
아
진짜 오랫동안 갈망했던 이 무대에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낸 게 굉장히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네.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더 좋은 소식이 에디가 나름 구원투수 역할로 나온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 부분에서 구원투수 뭐 소방수 역할 제대로 해준 거라고 생각이 들고, 광동도 이제 삼 세트 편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스코어 리셋 일 대일 동점이 됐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에서 웃는 건, 개막전에서 웃는 건 어느 팀일까요? 저희는 잠시 후 삼 세트로 돌아옵니다.